서울 마포구 재개발 추진하고 있는 곳이 일억에 일억에 가능합니다. 연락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포구에 어, 시청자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만한 좋은 투자처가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마포구에 재개발을 추진하고 있는 지역이 있는데 단돈 투자금 일억대에 할 수 있는 지역이 있어서 오늘 말씀을 드리면서 과연 이 지역을 왜 해야 되는지, 어, 뭐가 좋고 혹시 조심스러운 건 없는지 여기에 대해서 하나씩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위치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어, 위치는 육 호선 마포구청역이 다니는 곳 바로 앞에 위치해 있는 일명 월드컵 뉴시티라고 불리는 모아타운 재개발을 추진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현재 접수가 완료가 돼서, 어, 후, 후보지 선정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기 왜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일들이 벌어질 것이며 우리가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최근에 여기를 중심으로 지금 이 바로 위에 상암 쪽, 그리고 이쪽에 망원동 쪽에 일대에 굉장히 재개발 바람이 많이 불고 있어요. 그리고, 어, 이 지역에, 어, 사월 말쯤이었죠. 망원동 일대가, 어, 이 말씀하시, 말씀드린 그 지역 바로 아래쪽에 망원동 모아타운 추진했던 지역이 천오백십이 가구로 새롭게 생기는 게 확정이 됐어요. 네, 그래서, 어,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서 실제적으로 이 주변에 또 재개발이 가능한 지역들이 이제 움직이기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또 최근에 이제 발표를 했죠. 바로 위쪽에 이제 상암동 쪽도 다시 재창조하겠다 라고 이제 기사 발표를 합니다. 마스터 플랜 용역을 발주해서 시월 중에 계획을 공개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이 내용을 보시면은 뭐, 어, 몰입형 미디어 기반의 체험형 여관 시설로 조-, 조성을 한다고 하고요. 또 투이나인 서울아이라고 하죠. 그 대관람차, 대관람차도 착공에 들어가서 단순한 랜드마크가 아니고 재창조, 상암 자체를 다 재창조할 수 있는 핵심 인프라 기능을 갖추도록 할 방침이다 라고 발표가 나옵니다. 자, 그리고 어, 이 대관람차를 한번 세부적으로 한번 살펴보니까 원래 계획은 이천십칠, 이천이십칠 년 상반기에 착공해서, 어, 이십구 년, 삼십 년 돼야 완공될 계획이었는데요. 어, 워낙 이게, 어, 말이 대관람차지 굉장히 큰 랜드마크 서울 아이이기 때문에 그래서 정부가, 어, 이 절차를 더 단, 단축을 해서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에 차, 착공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일 년 이상, 어, 더 빨리 착공해서, 어, 완공 목표 시점도 이천십구 년에서 이십팔 년로, 어, 앞당겨서 지금 추진을 하겠다 이렇게 발표가 나왔습니다. 어, 자, 그럼, 그러면 이 지역, 이 서울 대관람차가 어디에 위치해 있냐? 자, 보이시죠? 자, 제가 말씀드렸던 마포구청역 바로 앞쪽에 월드컵 뉴시티 모아타운 추진하고 있는 지역 바로 앞에 평화의 공원이죠. 네, 평화의 공원, 저 뒤쪽은 난지도, 위에는 월드컵 경기장이죠. 네, 여기에 바로 대관람차가 생기는 거예요. 바로 옆이기 때문에 굉장히 직접적인 큰 호재로 다가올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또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이 지역에 또 바로 옆에 홍제천이 다니고 있는데요.
자, 여기 같은 경우 일단 대관람차 이렇게 어, 생길 예정이고, 어, 지금 홍제천 같은 경우에 서울 사 대 수세권이라고 작년에 발표를 했었죠. 그래서 개발을 하겠다. 이 사 대 강을 중심으로 개발을 하겠다. 서부권 하천 중심으로 어, 이천사십 년까지 목표로 어, 개발, 마스터 플랜을 수립해서 개발하겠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그 중에서도 어, 바로 어, 이제 해당되는 그 지역 바로 옆에 홍제천 전체에 대한 음, 그 개발에 이미 착수를 했습니다. 네, 홍제천은 뭐 지역 사천 여기 이렇게 써 있죠. 네, 첫 대상지로 검토를 시작해서 마스터 플랜이 이제 시작됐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어, 여러 가지 이렇게 굵직굵직한 개발 계획이 있는데 한번 살펴보면요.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이 바로 보이시는 마포구청역 앞쪽에 추진하고 있는 모아타운 추진 위치고요. 바로 옆에 홍제천 망원 나들목이 생기죠. 지금 공사 거의 끝났습니다. 이렇게 새롭게 생겨나게 되면 바로 접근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레이트 한강을 발표를 하면서 이 사 대 지천과 같이 홍제천 일대를 개발하겠다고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따른 긍정적인 효과, 그리고 서울링, 이게 이제 대관람차입니다. 서울아이라고도 불리는 이 대관람차가 바로 옆에 어, 공원에 생기기, 평화의 공원 쪽에 생기게 되고요. 여기에 생기는 겁니다. 여기에 이렇게 나와 있지만 여기로 계획되어 있는데 바로 여기 생길 거고요. 그리고 위에 난지도 쪽도 테마관광 숲길을 조성하기로 다 계획이 되어 있고, 보시면 일대가 전부 다 어, 녹색이죠. 네, 말 그대로 이렇게 녹지 시설이 많고 이쪽이 다 이용을 할 수 있게끔 전체적으로 다 개발이 되어 있고 바로 앞마당이에요. 네, 바로 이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직접적인 어, 가격, 집값 상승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지역이다. 그러니까 당연히 어, 관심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어, 위치 한번 보면서 다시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자, 한번 보자고요. 마포구청역 육 호선 바로 앞에 있죠. 예, 위치에 있는, 어, 역세권입니다. 바로 아래쪽이 이제 한강변이에요. 아마도 한강 조망이 많이 되겠죠. 그리고 이 앞, 이 바로 아래쪽 이번에 발표했던 걸 포함해서 전부 다 재개발을 확정돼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바로 옆에, 어, 지금 나들목 생겨서 평화의 공원 바로 이용할 수 있고 대관람차 새롭게 생기고, 그쵸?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고 바로 옆에 여기, 어, 여기 망원시장을 포함해서 전부 다 일대, 어, 젊은 사람들이 먹고 놀고 쉴 수 있는 이 망리단길을 포함한 여기를 이용할 수 있고, 굉장히 여러 가지가 바로 뒤죽박죽 그러니까 겹쳐져 있는 거죠. 게다가 대학가죠. 네, 이쪽이 전부 다 대학가이기 때문에 젊은, 어, 사람들의 유동인구와 또 실제적으로 선호도도 가장 높은 지역입니다. 어, 그리고 다시 한번 보면은 여러분들이, 어, 진행 상황을 한번 지금 봐야 되는데, 이게 작년 십일월, 작년 십일월에 음, 월드컵 뉴티시라고, 뉴시티라고 모아타운 재개발을, 어, 주민설명회를 개최를 합니다. 보다시피 그냥 일반 브로셔도 아니고 책자를 포함해서 굉장히 세련되게 잘 준비를 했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작년 십일월에 설명 개최를 하면서, 어, 추진을 하기 시작을 했고요. 현재는 이렇게 어, 처음에는 이제 전체를 잡았다가 어, 진행을 하면서 반대가 좀 있거나 문제가 될 소지가 있는 곳들을 배제를 하고 구역이 조금 변경되어 있죠. 네, 조금씩 변경 추후에도 될 가능성이 있지만 현재 기준으로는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곳들은 문제없이 진행이 될 거다. 그리고 노후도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문제없이 다 체킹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잘 추진을 하고 있고, 보다시피 구역을 세 개를 합치면 약 삼천팔백여 명, 네, 주, 조합원이 삼천팔백여 명 정도 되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게 있습니다. 자, 뭐냐? 여기 자체가 이제 면적이랑 이런 부분들이 나와 있는데요. 현재 소유주는 약 삼천육백 세대, 넉넉하게 삼천팔백 세대로 보시면 되고요. 근데 칠천삼백 세대 가까이가 새롭게 생기는 거예요. 약 두 배가량 생기거든요. 모아타운임에도 불구하고, 어, 굉장히 새롭게 생겨나는 세대수가 굉장히 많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셔야 될 게 칠천 세대예요. 완전히 미니 신도시급으로 계획이 되어 있고요. 또 노후도도 당연히 적용이, 어, 문제 없이 잘 적용이 됐고, 또 하나 지금 마포구청에서도 적극적으로 지원을 한 큰 이유 중에 하나가요. 지하층 비율, 그러니까 지하에 거주하고 있는 비율이 십삼 퍼센트가 넘습니다. 굉장히 높은 비율이에요. 그래서 주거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개발이 시급하다, 이렇게 판단들을 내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지역을, 이 지금 추진하고 있는 곳을 빨리 잡아야 되는 이유 중에 또 대표적인 거 하나가요. 음, 현재 이렇게 뭐 발표를 하고 있는데, 현재 보이시죠? 모아타운 대상지 공모 신청이 이미 완료가 됐어요. 네, 이미 접수가 끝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선정되길 기다리고 있어요. 네, 그래서 공모 신청이 엄청 빠른 거죠. 분명히 작년 십일월이라고 했는데 일 년도 안 돼서 이미 동의율을 걷어서 넘겨서 신청을 해서 지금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월달, 올해 사월달에 이미 마포구청에서 주관해서 설명회를 이미 개최를 했고요. 그리고 유월달, 이번 달에 모아타운 후보지에 선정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유월달 아니면 칠월달 정쯤에, 어, 후보지 발표가 날 예정으로, 이어, 아, 예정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될 거고요. 자, 여러분 왜 서둘러야 되냐? 이게 선정되고 나면 또 한 번 들썩들썩 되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사실이, 현재 이 지역에서 가장, 어, 사람들이 많이 찾고 많이 알아보고 있는 게 바로 이 성산시영 아파트라는 곳입니다. 어, 제가 말씀드린 이 마포구청이 바로 옆이에요. 어, 길 건너에 있습니다. 어, 여기 같은 경우에 현재, 어, 삼십 년, 사십 년이 다 돼가는 아파트입니다. 사십 년이 다 돼가는 아파트인데 현재 시세가 매매, 매매가 십억 정도에 나와 있어요. 자, 그런데 전용 열다섯 평이 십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제가 말씀드린 이 추진하는 지역을 보면 이거보다 더 절반 이하의 가격으로 매수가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그런데 아파트로 새롭게 생기는 건 가-, 가능성은 똑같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들어가는 비용도 적게, 그리고 추후에 많이 자산을 늘리기 위한 가능성을 봤을 때는 이렇게 바로 옆에 재개발을 추진하고 있는 이 지역이 지금 대지도 아, 지금 완성이 되어 있지 않은 이 성산 시영조차도 전용 열다섯 평 작은 게 십억이나 하는데, 여기도 그 이상의 가치를 당연히 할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고 다시 한번, 예, 지도를 보면서 마무리를 드릴게요.
마포구청역 바로 앞에 위치해 있고 마포구라는 이 특징 때문에 젊은 사람들이 많이 유입이 되고 있어요. 바로 옆에 제가 대관람차 새롭게 생긴다고 했어요. 길 건너에 평화의 공원에 새롭게 생기고요. 여기도 이제 또 홍제천 나들목이 이제 완공이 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더욱더 접근성은 강화가 됩니다. 바로 아래쪽에 어 이제 주거지 밀집되어 있는 음, 여기를 포함한 지금 다른 어, 빌, 빌라촌들도 새롭게 재개발 이슈가 있고요. 진행을 하고 있고 바로 앞에 한강변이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이 홍제천 개발도 당연히 부수적인 부분이고요. 그리고 망리단길을 포함한 망원시장, 젊은 사람들이 많이 찾는 이 지역도 바로 옆에 끼고 있고요. 바로 뒤쪽도 여기도 이제 개발 얘기가 있고 또 이 라인 쪽이 전부 다 대학가라는 사실이죠. 그럼 여러분 여러 가지 모든 문제가 다 해결이 되고 왼쪽 오른쪽 위아래 전부 다 개발 계획이 있는 이 지역 빨리 잡으셔야죠. 그런데 이게 이미 접수 신청까지 끝내서 선정을 기다리고 있고 투자금은 단돈 일억대, 그것도 일억 후반 아닙니다. 일억 초반입니다. 그렇게 접근할 수 있는 기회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관심 있으시고 뭔가 나의 자산을 넓힐 계획이 있으신 분들 주저 마시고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찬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정훈의 부동산 디제이에서는 여러분들의 고민을 기다립니다. 영상을 보시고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은 지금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